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뉴로핏 한번 볼 건데요. 자, 뉴로핏이 지금 34,400원이라는 신고점 달성 이후에 조정 구간에 들어왔죠. 자, 그러면서 오늘 또한 이렇게 밑꼬리가 많이 남겨진 형태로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우리 주주님께 이제 방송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이평선의 이격도 유지가 잘 되고 있고, 지금 거래량 또한 어떻게 되고 있죠? 유지를 잘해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건 아직까지는 이 추세 자체가 죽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께서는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눌릴 때 본인들의 평단을 낮출 수 있는 기회로 잡으시면 정말로 좋다라는 거죠. 특히 보시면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거든요. 이러신 분들은 이제 본인들이 본전만 찾고 나가자 또는 수익률 조금만 먹고 나가자라는 생각에 존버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아닙니다. 자, 그렇게 하는 순간 여기서 추세가 완전 꺾여버리잖아요. 악재로 인해서. 그러면 오히려 손실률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대비를 하려면 오히려 주가가 눌렸을 때 우리는 본인의 평단보다 낮은 구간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평단을 낮추면서 손실률을 줄여야 돼요. 그렇게 될 경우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떨어진다고 한들 본인의 손실폭은 줄어들 수 있고, 반대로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되죠? 본인의 수익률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지금 뉴로핏 같은 경우에는 패턴이 정말 단순해요. 자, 보시면 이 5일선 이탈 시 지금 계속 어떻게 되고 있죠? 반등 맞고 이탈하고 상승하고 이탈하고 상승, 이탈 이후 상승. 자, 이것도 그럼 이탈 이후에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거래량 또한 죽지 않고 있으니 더욱더 확률적으로 높은 구간이다. 그래서 지금 증권사에서는요, 이 뉴로핏에 대한 기대 목표가가 38,000원에서 만원대까지는 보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은 지금 이 주가 눌리는 이런 구간들을 오히려 기회로 빠르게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자, 제가 사용하고 있는 보조지표인데요. 자, 조정 구간이 이 저점 바운더리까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잡아야 되는 부분은 이 저점 바운더리에서의 뭐다? 타점이다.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고 올라갈 때 맞아, 분할 매도로 우리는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평단은 조금씩 낮아지고 우리 손에 현금이 소유가 되게끔 이런 시나리오로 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저점 바운더리 내에서의 타점을 잡는 기준은 어떻게 되냐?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거래량, 그리고 수급적인 흐름, 그리고 캔들의 움직임, 이 세 가지를 메인으로 보고 나머지 보조지표 몇 개를 추가적으로 이제 체크를 한 다음에 타점을 잡아요. 자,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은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방송으로 이 타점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는데, 이 방송의 특성상 지금처럼 실시간으로 이 저점 공략을 해야 되는 이 시기에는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 방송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이제 대응조차 하지 못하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이건 방식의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번에 방식을 한번 바꿔보자는 생각에 여러분들께 제가 이 저점 바운더리 내서 타점이 나오면 직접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든 회사에 있든 밖에 있든 간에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도록 제가 도와드릴 건데, 옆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쪽으로 뉴로핏이라고 이제 이 세 글자 종목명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진입 포인트 그리고 매도 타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빠르게 대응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 보낸다라고 해서 제가 뭐 대가성 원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 정도만 해주면 전 충분히 여러분들께 더 좋은 소식 알려주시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뉴로핏 주주님들은 사실 이 고점 위에 눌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하신 부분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오히려 지금 추세를 타고 있을 때가 수익 내기가 쉽다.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이 하락 추세일 때 오히려 이런 건 수익 내기가 어려워요. 상승 추세일 때 수익 내기가 그래서 비교적 더 쉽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이 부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혼자서 대비할 사람 충분히 혼자서 하셔도 되지만 나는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 방송 끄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조그마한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이 뭐냐면 아직 오르지 않는 엄청난 수익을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자, 최근 SMR이라는 이제 소형 원전 기술이 현실화가 되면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100조 가까운 금액을 투자를 한다고 해요. 자, 그런데 이 21세기 최고의 산업이라고 불리는 이 AI도 있죠. 이 AI 또한 원전과 함께 동반자로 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AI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제는 AI 없이는 못 사는 그런 지경까지 왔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자, 결국 AI는 어떤 걸 많이 먹죠? 전기를 미친 듯이 먹죠. 이 때문에 전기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을 하고 있어서 세계 각국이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냐? 결국 이 데이터 센터죠. 결국 이 데이터 센터를 준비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전기라는 거예요. 자, 결국 태양광과 풍력은 날씨를 타기 때문에 밤에 쓸 수는 없잖아요. 자, 근데 AI는 얼마나 돌려야 되죠? 24시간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 세계가 눈을 돌린 것이 어디예요? SMR이죠. 하지만 이 SMR 그리고 AI, 결국 원자로는 더 뜨거워요. 자, 결국 이 열기를 식히지 못한다면 멈추겠죠. 자, 결국 원전과 AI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열처리 기술이에요. 열처리 기술. 냉각수라는 거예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건 AI 관련주예요. 근데 이 AI 전력을 공급하는 원자력, 이미 오른 종목들을 고르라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이 숨겨진 기술을 가진 그런 종목을 선택하라는 거죠. 자, 최근 뉴스를 보시면 자, 이 AI 시대의 인프라 데이터 센터 수출 전력화 시급, 자, 뭐 폭발하는 전력 수요, 차세대 SMR, 지금 아닌 너무 늦는다. 자, 이런 내용들 정말 많아요. 그리고 대기업인 LG전자에서도 이 데이터 센터에 이 결국 냉각 기술을 상용화 시킬 거다. 그리고 에퀴닉스 데이터 센터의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져서 액체 냉각을 도입할 거다. 자, 뭐 이런 뉴스들 보이시죠? 결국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뭐 AI나 이 SMR 이런 종목들 현존 최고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냉각 기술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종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 최대 300%, 이 300% 이상에 가까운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냉각 기술, 이걸 소유한 그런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보자면 여기 보시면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이 하락 구간을 맞은 후에 이 8개월이라는 긴 기간 동안 이제 횡보를 거치다가 고점과 저점을 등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러다 여기 이 구간이죠. 이때 SMR이 다시 한번 본격화가 되면서 지금 거래량도 터지면서 주가 얼마나 올랐죠? 한번 급등하고 나서 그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는데도 두 번의 고점을 보여주고 있다. 저는 이 종목 300% 이상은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선점만 잘한다면 뭐 엔비디아나 애플 이런 거 전혀 부러울 게 없어요. 그거 이상의 수익을 쌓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니까 자, 상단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 번호로 냉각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께 이 냉각에 대한 종목 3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편하게 위에 번호로 냉각이라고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